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MT5 앱 다운로드, 로그인 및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려면 Exness 웹사이트에서 플랫폼을 탭합니다. MetaTrader 모바일을 선택하고 MT5 배너가 있는 하단으로 스크롤을 내립니다. 배너를 클릭하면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할 수 있는 앱스토어로 이동합니다. 앱이 다운로드되었다면 로그인하기 위해 세팅을 누릅니다. 새 계좌를 선택하고 브로커 창에서 Exness를 검색합니다. Exness Technologies 엘티디를 탭합니다. MT5 계좌번호, trading 암호를 사용하여 로그인하고 drop-down 메뉴에서 서버를 선택합니다. 해당 기기의 로그인 정보를 저장하려면 비밀번호 저장을 활성화하십시오. 여기를 탭합니다. 이제 MT5 모바일 단말 프로그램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장 정보 탭에서 고객님께서 trading 중인 통화쌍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종목을 추가하려면 여기를 탭하여 거래 가능한 상품 그룹을 선택합니다. 플러스를 탭하여 해당 종목을 목록에 추가하십시오. 종목을 삭제하려면 연필 아이콘을 누르고 제거하려는 모든 통화쌍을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휴지통 아이콘을 누릅니다. 여기를 눌러 간단한 매수 호가, 매도 호가 형식으로 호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트 탭은 한 번에 하나의 차트만 표시할 수 있습니다. 변경하려면 drop-down 메뉴를 탭합니다. 이 단축 아이콘을 사용하면 십자선, 지표 및 기타 도구를 간편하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는 차트의 아무 곳이나 눌러 지표, 추세선을 추가하거나 차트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거래 탭을 누르면 잔액, 편일 예탁 잔고, 거래 계약 가능 잔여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개설된 trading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 내역 탭은 체결된 모든 trading 및 입금 인출 거래 내역을 포함합니다. 포지션, 주문, 거래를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계좌의 거래 내역 기간을 변경하려면 시계 아이콘을 누릅니다. 이제 여러 유용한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 세팅 탭을 살펴보겠습니다. 메일함에서 MetaTrader 및 Exness에서 보내는 계좌 관련 메시지, 모든 중요 뉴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뉴스 탭은 최신 금융 뉴스를 제공하며 원하는 기사를 누르면 전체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하단의 별 모양 아이콘을 탭하여 뉴스를 즐겨찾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트레데이스를 클릭하면 일자별 경제 이벤트를 확인하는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을 수 있는 앱스토어로 이동합니다. 이 섹션에서 엠큐엘 파이브 커뮤니티 멤버들과 실시간으로 채팅하고 친목을 도모할 수 있으며 채팅을 실행하려면 엠큐엘 파이브에 별도로 등록하고 로그인해야 합니다. 또한 계좌 통계를 모니터링하고 등록 후 trading 시그널을 구독할 수도 있습니다. Trading 신호는 메타코치에서 제공하며 Exness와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허용되지 않은 액세스로부터 앱을 보호하려면 오티피를 눌러 핀을 설정합니다. 인터페이스에서 애플리케이션 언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차트 탭을 눌러 차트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널 목록은 고객님의 엠티파이브 앱에서 발생한 모든 기술 내역을 표시하며 문제 해결 시 매우 유용합니다. 활동 내역은 일별로 저장되며 원하는 날짜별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내기 아이콘을 눌러 원하는 날짜의 저널을 선택한 이메일 주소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팅 탭에서 엠티파이브 앱 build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이는 문제 해결 시 유용합니다. 다 됐습니다. 이제 앱을 사용할 준비가 되셨습니다. Exness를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엠티파이브를 처음 다운로드하고 설치 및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글 플레이 스토어 또는 Exness 웹사이트에서 엠티파이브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설치 완료 후 휴대전화에서 엠티파이브를 실행합니다. 메인 메뉴를 클릭하고 계좌 관리를 선택합니다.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고 브로커 검색창에 Exness를 입력합니다. Exness Technologies 엘티디를 클릭합니다. 이제 계좌의 서버를 포함한 trading 계좌의 로그인 세부 정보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해당 계좌가 엠티파이브에 추가되며 이를 사용하여 trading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제 Android용 엠티파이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Exness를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